구월 사일 저녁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삼백사십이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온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어느 날 한 어머니가 아들을 데리고 마하트마 간디를 찾아왔습니다. 아들을 데리고 온 그 어머니는 간디에게 이렇게 요청했습니다. 선생님, 제 아이가 사탕을 너무 많이 먹어서 이빨이 다 썩었어요. 제가 아무리 사탕을 먹지 말라고 타일러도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 아들이 선생님이 말씀하시면 무엇이든지 잘 듣더라고요. 그러니 선생님께서 말씀 좀 해주십시오. 그런데 뜻밖에도 간디는 곧장 그 아이를 지도하지 않고 이렇게 말씀하시, 말씀하는 것이었습니다. 한 달 후에 데리고 오십시오. 그러면 그때 말해주지요. 그 어머니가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간디의 말대로 한 달을 기다렸다가 다시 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간디는 그 아이를 훈육할 생각은 않고 한 달만 더 있다가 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또 한 달이나 기다려야 하나요? 간디가 대답했습니다. 글쎄, 한 달만 더 있다가 오십시오. 그 어머니는 간디의 행동을 정말 이해할 수 없었지만 꾹 참고 있다가 한 달 후에 또 갔습니다. 그랬더니 그제서야 간디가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얘야, 지금부터는 사탕을 먹지 말거라. 네, 절대로 사탕을 안 먹을게요.
그 어머니가 간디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이 말씀 한마디 하시는데 왜 두 달씩이나 걸려야 했나요? 그랬더니 간디의 하는 말이 이랬습니다. 실은 저도 사탕을 너무 좋아해서 사탕을 먹고 있었어요. 그런 제가 어떻게 아이에게 사탕을 먹지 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사탕을 끊는데 두 달이나 걸렸습니다. 간디는 자신이 모범을 보일 수 없는 행동이라면 가르칠 수도 없다고 생각한 모양입니다. 이런 간디의 생각이 전적으로 옳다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교육자는 자신이 모범을 보일 수 있든 없든 참되고 올바른 것은 무엇이든 학생에게 가르쳐야 할 의무가 있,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교육에 있어서 모범을 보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누군가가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에게 부모가 자녀 교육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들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슈바이처의 대답인즉슨 첫째도 본보기, 둘째도 본보기, 셋째도 본보기라고 하더랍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몸소 보이는, 본을 보이는 것만큼 좋은 교육이 없다는 것이죠. 이처럼 모범 혹은 본보기는 교육과 학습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는 좋은 본보기를 볼 때 더욱 잘 배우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꼭 좋은 본보기로서, 좋은 모습만 본보기로서의 기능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쁜 본보기, 즉 부정적인 형태의 모범도 교육적인 기능을 수행합니다. 그런 것을 일명 반면교사라고 하죠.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한 반면교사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바울은 우리더러 이스라엘 백성을 반면교사 삼아서 그들의 나쁜 본보기를 통해 교훈을 얻으라고 말씀합니다. 십 장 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십일 절에서 바울은 다시 한번 이스라엘이 본보기라고 말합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바울은 이렇게 이스라엘이 나쁜 형태의 본보기로서 우리를 깨우치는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대체 어떤 사람들이었기에, 무슨 짓을 저질렀기에 나쁜 본보기로 제시되고 있는 걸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그들의 잘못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의식에 지나치게 안도한 나머지 수많은 죄악을 범했다는 것입니다. 우선 바울은 그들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세례와 성찬을 받았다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일 절과 이 절에서 언급하는 표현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바다를 건넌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갔다는 말은 구름 기둥이 홍해를 갈랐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그 갈라진 바다 사이로 지나갔던 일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이 일종의 세례였다고 말합니다. 또 삼 절과 사 절에서는 신령한 음식, 신령한 음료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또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다는 표현도 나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생활하던 그들에게 베푸신 만나와 메추라기, 그리고 반석으로부터 나온 물을 의미하는데 바울은 이것들을 성찬에 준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세례와 성찬에 참여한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세례와 성찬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제정하신 것으로 개신교회에서 인정하는 단 두 가지의 성례입니다. 우리는 이 예식에 참여함으로 자신이 언약 백성임을 확인합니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임을 확신하고 은혜를 누립니다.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역시 광야에서 세례를 받고 성찬을 먹음으로써 자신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확인하고 믿게 되었습니다. 은혜롭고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이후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악한 일들을 즐겨 행했습니다. 이방의 헛된 우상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을 시험했습니다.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는 말을 쏟아냈습니다. 자신을 언약 백성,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기면서도 그렇게 악한 일들을 거리낌 없이 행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을 가만히 두고 보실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악한 행위들을 돌이키시기 위하여 재앙을 내리시고 일부를 멸망당하게 하셨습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의 이런 불순종과 그들이 당한 징계가 우리에게 반면교사가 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깨우쳐서 그들이 행했던 길로 행하지 말라고 교훈하는 나쁜 본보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지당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의 전철을 밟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들과 같이 우상 숭배하면 안 됩니다. 그들과 같이 하나님을 시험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과연 우리 중에 계신가 아니한가 보자 그러면 안 됩니다. 그들과 같이 받은 은혜를 다 잊고서 불평과 원망하는 말을 쏟아내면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것보다 조금 더 심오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 심오한 의미는 이스라엘이 세례와 성찬을 받은 민족이라는 점과 관련됩니다. 바울이 여기서 이스라엘의 홍해 사건을 세례에, 광야에서 먹은 음식을 성찬에 견주어 말하는 것은 특별한 의도가 있습니다. 이는 고린도 교회의 세례와 성찬에 참여하는 이들을 겨냥한 것입니다. 즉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이 세례와 성찬에 참여한 자들이라고 생각하고 틀림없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생각하면서 안심하고 죄를 범했습니다. 그런데 혹 여러분 중에 어떤 이들도 그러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세례받았다고 성찬에 참여하고 있다고 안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례받고 성찬에 참여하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도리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매 순간 순종하기를 힘쓰라는 것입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어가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지적하는 것처럼 우리는 거짓 안정감을 주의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민의식과 그로 인한 거짓 안정감은 두고두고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온갖 악을 행하면서도 자신들을 여전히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여기면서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런 백성들의 잘못을 지적해야 했습니다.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는도다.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언약 백성이라 굳게 믿으면서 거짓 안정감 속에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안에도 혹시 이런 거짓된 안정감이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이미 구원받은 성도라는 확신이 너무 지나친 것은 아닐까요? 그런 지나친 확신은 약이 아니라 오히려 독입니다. 차라리 그 확신이 좀 불분명해서 적당한 긴장감 속에 순종하며 사는 편이 훨씬 더 낫습니다. 거짓 안정감에 젖어 살다가 이스라엘처럼 멸망하느니 긴장감 속에 살다가 천국에 가는 편이 더 낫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고 고백했고 세례를 받은 성도라고 해서 천국을 따놓은 당상처럼 여기고 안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서 있는 줄로 생각되더라도 이러다 혹 넘어지지는 않을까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교만을 품지 말고 영적으로 긴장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 이스라엘이라는 나쁜 본보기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들의 역사를 주의하여 보면서 내가 가야 할 바른 길이 무엇인지를 깨우치며 자신의 영혼을 늘 일깨우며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구원의 은혜를 받은 데서 만족하여 경건 훈련을 게을리하지 말고 악을 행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소서 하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내 신앙과 삶이 내 자녀들과 후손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시험과 환난을 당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잘 참고 견디며 이겨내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